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현재 원소술사는 번개창 기반의 빌드들이 압도적인 성능으로 아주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비록 성능은 이 번개창 빌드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지만 낭만의 끝판왕 총 48마리의 히드라를 소환해서 플레이하는 히드라 원소술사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특히 1대1 전투에서만큼은 초당 수십억의 데미지까지 뽑아낼 수가 있었는데요. 덕분에 릴리트나 200레벨 우버 보스들은 아무런 문제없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빌드를 더 깎아보니 지옥불 군세도 8단계까지 클리어가 가능했는데요. 물론 앞서 설명드린 대로 현재 원소 1tier인 번개창 빌드보다는 많이 부족한 성능이지만 성능보다는 재미와 화려함 그리고 로망을 추구하는 낭만파 분들을 위한 48두 히드라 법사, 과연 어떻게 세팅하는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먼저 아이템 세팅입니다. 참고로 이 히드라 원소술사가 완전히 비주류 빌드다 보니까 장비 아이템들 구하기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수월했고 또 가격도 굉장히 착하더라고요. 전체적인 아이템 세팅은 지금 화면에 띄워놓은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옵션은 바로 바로 무기 담금질 옵션 중 하나인 히드라 머리 개수 증가입니다. 이를 통해서 히드라의 머리 개수를 대폭 증가시켜주는 건데요. 기존에는 히드라는 머리가 총 3개가 달려서 나오고요. 여기에 강화된 히드라 스킬 효과로 히드라 머리가 4개까지 달려서 나오는데 이번 시즌에 새롭게 등장한 이 담금질 옵션을 통해서 명품화 저격까지 성공하게 되면 플러스 12가 되어서 머리가 총 16개인 히드라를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구렁이 위상까지 사용하게 되면 히드라를 총 3번까지 소환 가능하기 때문에 도합 48마리의 히드라를 소환할 수 있는 거죠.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번 빌드의 또 다른 핵심 기제는 안다리엘의 두개골과 만용인데요. 이 안다리엘의 두개골을 통해서 공격 속도를 대폭 챙길 수 있죠. 이 공격 속도가 히드라의 공속에도 똑같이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추가로 발동되는 독발 데미지 덕분에 탈라샤 반지의 속성 피해를 한 가지 더 추가시켜줘서 곱연산 피해 증가를 20%까지 더 챙길 수가 있고요. 또한 이 안뚜의 체력 회복 덕분에 만용 바지와 완전 찰떡궁합으로 거의 항시 보호막 상태를 유지해줍니다. 갑자기 한 방에 푹찍 당하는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히드라 빌드는 직접 피해가 아닌 연소 피해가 주력 데미지이기 때문에 이 연소 피해, 즉 지속 피해를 증가시켜주기 위해서 양손에서 죄어오는 죽음 위상을 사용합니다. 이 위상은 서로 다른 군중 제어당 피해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장갑, 신발에서 속세의 행운으로 감속과 이동 불가를 하나씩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저희가 챙길 수 있는 서로 다른 군중 제어는 이렇게 담금질로 두 가지, 또 충격타 위상으로 멍해짐, 번개창 스킬로 기절, 서리화살 마법부여로 오한, 그리고 이 오한이 쌓이게 되면 빙결까지 이렇게 최대 7가지의 군중 제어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280%의 고변산 피해 증가를 챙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자세한 아이템 세팅은 지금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스킬과 정복자 세팅입니다. 우선 마법 부여 같은 경우는 화염구와 서리화살을 사용하는데요. 이 서리화살 같은 경우는 바로 앞에 아이템 세팅편에서 설명드렸듯이 몬스터에게 오한 그리고 빙결을 걸어줘서 죄어오는 죽음 이 위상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고요. 그리고 화염구를 사용하게 되면 몬스터가 죽으면서 화염구를 터뜨리는데 이때 이 추가적으로 이제 찍어줬던 상급 화염구 이 스킬 효과까지 받아서 매우 강력한 데미지를 주변 적들에게 광역으로 넣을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만약 연소 피해로 10억 데미지를 주었다면 몬스터가 죽으면서 주변 적들에게 광역으로 1억 딜을 뿌리는 거죠. 이게 몬스터가 주변에 많으면 많을수록 훨씬 더 유리하겠죠. 이 광역 데미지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는 만용바지를 사용해서 보호막을 이미 충분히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보호 쪽에는 포인트를 따로 투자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안다리엘 투구에 또 사기적인 체력 회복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 온기 패시브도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핵심 지속 효과에서 게이지 구간에서는 산산조각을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보스 1대1 상황에서는 연소를 사용해줍니다. 이 산산조각 패시브를 통해서 이 부족한 광역 데미지를 보충해주는 건데요. 참고로 이 무한의 의복, 이 아이템 덕분에 몬스터들을 한 군데로 촘촘하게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패시브 효과가 더더욱 극대화됩니다. 다만 보스전에서는 이 패시브가 완전히 무의미하기 때문에 이 지옥불군세 기준으로 마지막 보스전에서는 이걸 이제 연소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 스킬과 정복자 세팅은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제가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그걸 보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세팅을 다 마치셨다면 이제 실제 플레이 방법입니다. 우선 히드라를 깔아주세요. 히드라는 총 3번 소환할 수가 있죠. 이 히드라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과 가장 가까운 몬스터를 공격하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타겟팅하고자 하는 몬스터를 중심으로 깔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얼음 칼날과 번개창 이 두 가지 스킬은 그냥 스킬 쿨 돌아올 때마다 바로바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몬스터 발 밑에다가 화염벽을 깔아주세요. 화염벽. 이 화염벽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킬 자체 데미지보다는 이 화염벽 안에 서 있는 적이 연소 피해를 고변산으로 25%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히드라의 데미지를 크게 증폭시켜줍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면 히드라 깔고 얼음 칼날과 번개창 한 번씩 스킬 쿨 돌아올 때마다 눌러주시고 화염벽 깔고 그리고 몬스터가 죽을 때까지 그냥 기다리면 돼요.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응용을 하자면 아이템, 이 무한의 의복을 활용하기 위해서 몬스터 한가운데로 이렇게 순간이동을 해주시면 이 순간이동 도착 지점에 근방의 몬스터들이 한 점처럼 쫙 끌려 들어오게 됩니다. 자, 물론 여기는 허수아비라서 끌려오진 않지만 몬스터들 같은 경우는 쫙 끌려오게 돼요. 그럼 조금 더 빡딜을 넣을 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더군다나 이 산산조각 패시브까지 같이 활용을 하면은 폭발이 여러 번 연쇄적으로 일어나면서 큰 데미지를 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화염보호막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위험하다고 판단될 때 사용하는 생존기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화염보호막은 이제 무적이 되는 거예요. 자, 어때요? 간단하죠? 그럼 이제 보스 사냥, 지옥 물결 사냥, 지옥불군세 8단계 사냥까지 실제 플레이 영상 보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
준비가 안 됐어. 마나가 부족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아, 친구야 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니? 내가 지속 피해라서 너가 딱 가만히 서서 내가 말뚝딜을 해야 된다.
준비가 안 됐어.
그렇게, 아, 왜 이렇게 뺄뺄 돌아다니냐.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자, 이거 딱 잡힐 때 되면은 스크린샷 하나 받게. 아, 스크린샷 하나 받게. 자, 히드라를 또 멋있게 쫙 퍼트려 놓고, 자, 그러고 잡겠습니다. 이제 거의 잡힐 때 됐죠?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아, 아까 멋있게 딱 퍼트려 놓고. 겉멋충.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됐다.